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기독답 TV 라운기 목사입니다. 성경에 보면 전도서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전도서를 한참 읽다가 보면 마치 불경을 읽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허무하다, 헛되다 이런 말이 자주 나오기 때문입니다. 마치 불교에서 모든 것이 헛되다, 모든 것이 무다 라고 하는 그런 말과 좀 비슷하게 느껴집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전도서와 불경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전도서에서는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하지만 하나의 전제가 있습니다. 그것은 해 아래에서는 모든 일들이 허무하다는 것입니다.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. 보라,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. 전도서 1장 14절 말씀입니다. 전도서에서는 해 아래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. 이것은 해 아래에 있는 인생이 헛된 것임을 강조하는 말이지만 여기에는 역설적인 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해 아래에서만 모든 것이 헛되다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해 아래 인생으로만 살아가면 모든 것이 헛되지만 만약에 우리가 해 위에 있는 하나님과 연결된다면 모든 것이 의미가 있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전도서의 주제는 해 아래 인생의 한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해 아래 인생의 한계를 깨달아 해 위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데 그 주 목적이 있습니다. 제가 처음 미국에 갈 때 비행기를 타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. 그날은 비가 억수같이 내렸습니다. 지금처럼 공항철도나 리무진 버스가 있을 때가 아니어서 택시를 잡는데도 무척 고생을 했습니다. 비행장에 도착해서도 과연 이런 상태로 비행기가 뜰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비가 쏟아져 내렸습니다. 근데 놀랍게도 비행기가 이륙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캄캄한 먹구름을 뚫고 높이 높이 올라갔습니다. 잠시 후에 창밖을 내다본 저는 너무나 놀랐습니다. 그곳에서는 저 밑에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었습니다. 비행기가 먹구름을 뚫고 올라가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는 찬란하고 새파란 하늘이 너무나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습니다. 그때 저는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내가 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구나. 먹구름으로 덮인 하늘 위에는 태양이 찬란하게 빛나는 또 다른 세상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구름 위의 세상과 구름 아래 세상도 이렇게 다른데 해 위의 세상과 해 아래 세상은 얼마나 다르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해 아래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는 해 위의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창조주를 만난 순간 우리는 해 아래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해 위의 세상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그리고 해 위의 세상과 관계되는 모든 것은 허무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모든 일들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전도서의 결론은 허무로 끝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우리 인생이 그 자체로는 허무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또 서로 사랑하는 인생을 살아야만 한다는 결론을 내립니다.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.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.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리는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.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찬란한 해위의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을 만나서 이 해위의 세상을 발견하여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